지하철 3호선이 바로 앞에 마주보고 있고요. 뭐 걸어서 도보로 10초.
아,
10초밖에 <laughs> 안 걸려요. 굉장히 좋은 거리죠. 이게 낙원동 121-1번지 거고 매매가는 105억, 평당 1억 2천만 원 정도예요.
예. 105억이요. 아,
땅이 88평, 건물이 전체 연면적이 307평 정도 되고 보시다시피 5층짜리 건물이죠. 준공인 1983년에 됐으니까 근 40년 가까이 된 거죠.
와,
건물 보면 특이한 게 옆 건물이랑 벽이 붙어 있어요.
네네.
근데 옛날 건물은 의외로 이렇게 건물을 붙여서 지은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지은 거라 지금과는 다르게 건축법이 주차장에 대한 규정이 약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알겠지만 주차장이 거의 없어요.
네네. 음,
근데 이걸 만약에 신축을 하게 되면은 주차장을 새로 지어야 되기 때문에 1층은 거의 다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 건물은 아까 말했지만 한옥마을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 건물의 매력은 익선동 한옥마을의 시작점이다라는 게 중요하고, 저 안에를 들어가 봐야 아, 이 건물이 매력적인 건물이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예. 아,
차가 다닐 수 없는 이 좁은 골목들인데 이 좁은 골목에 젊은 20, 30대 소비자들이 일부러 찾아와서 소비를 하는 곳입니다.
예. 아, 한옥마을.
익선동 한옥마을. 네. 오늘 월요일이고 비가 와서 조금 손님들이 덜 찾아온 곳이긴 한데 그래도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아,
여기 건물 하나하나가 전부 다 뭐 기본이 40년, 50년 된 오래된 것들인데 그걸 새로 개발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리뉴얼을 해서 각자 건물 하나하나가 개성 있고 특색 있는 형식으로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너무 재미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그게 한 단지가 모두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젊은 소비자들이 재미를 찾아서 소비를 하기 위해서 여기 굳이 찾아옵니다. 불편함을 감수하고 걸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여기 익선동 한옥마을은 2010년 정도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예.
처음에는 이렇게 상가들이 번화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2010년 이후부터 하나씩 둘씩 재미있고 아기자기한 모습으로 카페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더니 2015년 돼서부터는 굉장히 활발하게 상가들이 지어지고 또 소비자들이 찾아오면서 활성화를 띠게 됐어요.
예.
지금 2022년이 된 지금은 저 뒷블록으로 또 계속 확장 중이고 시장이 커지고 있어요.
야,
그래서 투자자들도 여기 매물들 나오면은 잔뜩 노리고 있는데 매물이 귀해서 잘 안 나옵니다.
나 같아도 지금은 안 내놓을 것 같아. <laughs> 지금 이게 평당 1억 2천인데 최근 거래 사례를 보면은 작년에 2021년도에 주변에 각각 9,900만 원, 1억 2천에 거래된 사례가 있어요.
네. 음,
참고로 요게 2016년에 같은 요 본 건물이, 요 꼬마 빌딩이 7,300만 원에 거래가 된 사례가 있어요.
7,300이요.
예, 2016년이니까 뭐 시간이 좀 됐죠. 우리 본 꼬마 빌딩이 깔고 앉아 있는 땅의 뒷부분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쪽으로도 출입이 가능한데 여기가 워낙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번화한 곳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아, 따로.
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별도로 장사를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거예요.
그럼 한 바퀴 돌아보시죠.
네, 한 바퀴 돌아보면은
예. 야,
여기 진짜 재밌는 곳이에요. 이 건물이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예.
여기 2010년도부터 이런 상권이 형성되다 보니까 조금 이질감이 있어요. 여기는 되게 나름 현대화식으로 건물을 리뉴얼을 한 것으로 보여요.
어, 예.
그래서 만약에 이걸 누가 다시 사서 투자자분들이 이 건물을 다시 리모델링을 한다거나 한다면은 요 뒤에 있는 익선동 한옥마을에 맞춰서 컨셉을 맞춰서 조금 더 레트로 느낌이 나게, 오히려 좀 낡은 듯한 느낌을 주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일 것 같아요.
아, 음, 레트로 느낌으로. 아.